샬롬, 말씀 읽어주는 김기웅 목사입니다. 오늘도 기대하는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베드로전서 4장 1절부터 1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예수께서는 여러분이 지금 겪고 있는 모든 고난과 그보다 더한 고난을 겪으셨으니 여러분도 그분처럼 생각하는 법을 익히십시오. 여러분의 고난을 전에 늘 자기 마음대로 살려고 하던 죄악된 옛된 습관을 끊는 기회로 삼으십시오. 그렇게 할 때 여러분은 자기 욕망의 압제 아래 살기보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삶을 추구하면서 자유롭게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전에 여러분은 하나님을 모르는 생활 방식에 푹 빠져 밤마다 파티를 벌이고 술에 취해 방탕한 삶을 살았습니다. 이제 그런 삶을 영원히 청산할 때가 되었습니다. 물론 여러분의 옛 친구들은 여러분이 그들과 함께 어울리지 않는 이유를 이해하지 못할 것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그들에게 일일이 설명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들은 장차 하나님 앞에서 책망받을 자들이니 말입니다. 메시지에 귀를 기울이십시오. 메시지는 죽은 신자들에게도 선포되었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그러하듯이 비록 그들이 죽었지만 하나님이 예수 안에서 주신 생명을 얻게 될 것입니다. 이 세상 만물의 마지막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그러니 아무것도 당연한 것으로 여기지 마십시오. 정신을 바짝 차리고 기도하십시오. 무엇보다도 서로 사랑하십시오. 여러분의 삶이 거기에 달려 있다는 듯이 사랑하십시오. 사랑은 실제적으로 무언가를 만들어냅니다. 굶주린 사람을 보거든 서둘러 식사를 제공하고 집 없는 사람을 보거든 기꺼이 잠자리를 제공하십시오. 여러분 각자가 하나님께 받은 은사를 관대한 마음으로 서로 나누어 모두가 그 덕을 보게 하십시오. 여러분이 받은 것이 말이면 여러분의 말이 하나님의 말씀이 되게 하고, 여러분이 받은 것이 남을 돕는 것이면 여러분의 도움이 하나님의 진심 어린 도움이 되게 하십시오. 그렇게 하면 모든 일에 하나님의 찬란한 임재가 예수를 통해 환히 드러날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께서는 모든 일을 하실 수 있는 능력이 있는 분으로 영광을 받으실 것입니다. 마지막 날까지 영원 무궁토록. 예, 그렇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은요, 내용상 두 부분으로 나눠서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먼저는 1절부터 6절까지의 말씀인데요. 이것은 어저께 함께 생각해 보았던, 묵상했던 그 말씀의 연장선에 서 있는 말씀이에요. 우리가 어저께 어떤 말씀을 묵상했습니까? 예수님 믿고 살아가다 보면요, 우리의 삶에 고난이 다가올 수 있다라는 거예요.
선을 행하면서 살다 보면요, 고난이 다가온다는 거죠. 그럴 때 우리가 예수님을 바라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왜요? 예수님도요, 고난 받으셨고요. 예수님도요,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이요, 영광스러운 그런 몸을 입고 죄와 사망의 권세를 이기고 부활하셨다라고 기록하면서요, 우리도 예수님처럼 그 예수님이 걸어가셨던 길을 걸어가야 한다라고 이야기했던 것이 바로 어저께의 본문입니다. 사도 베드로는요, 오늘 본문을 시작하면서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예수께서는 여러분이 지금 겪고 있는 모든 고난과 그보다 더한 고난을 겪으셨으니 여러분도 그분처럼 생각하는 법을 익히십시오. 무엇이라고요? 그분처럼 생각하는 법을 익히래요. 이러한 말 들어보셨을 것입니다. 무슨 말이냐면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하셨을까? 우리는요, 이 땅을 살아가면서 이러한 질문을 끊임없이 해야 한다라는 거예요. 지금 이 상황 속에서 예수님이 이곳에 계신다면 과연 어떻게 행동하셨을까? 우리는 이것을 생각하고요, 이것을 질문하면서 우리의 삶의 모습을 예수님을 쫓아가는 그러한 삶의 모습으로 연습해야 한다. 이러한 말을 사도 베드로가 지금 우리에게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계속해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여러분의 고난을 전에 늘 자기 마음대로 살려고 했던 죄악된 옛된 습관을 끊는 기회로 삼으십시오. 이 고난이 우리의 삶 속에 다가올 때요, 이 고난으로 인해서 우리가 예수님을 믿기 전에 살아왔던 그 삶의 방식을 끊는 계기로 삼으라고 우리에게 권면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요, 예수님을 믿는 자들에게 고난은 유익이 될 수 있는 거예요. 고난은 곧 우리에게 유익이에요. 왜요? 우리의 옛 삶을 끊을 수 있는 그런 새로운 계기가 되기 때문입니다. 그러면서요, 개역개정은요, 이러한 표현이 있어요. 굉장히 중요한 표현입니다. 갑옷을 입어라. 무엇이라고요? 갑옷을 입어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이 단어는 언제 사용됐냐면 군인이 전쟁에 나아갈 때 썼던 단어가 바로 이 단어예요. 그런데 사도 베드로는요, 우리에게 이러한 말을 하고 있는 거죠. 이것은 어떠한 의미입니까? 우리가 그 고난을 받아들일 때에 영적인 전쟁을 한다라는 각오로, 이러한 마음가짐으로 그 고난을 대하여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즉, 우리가 세상 속에서 살아가는 것은요, 그냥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 아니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마치 군인이 자신의 나라와 그리고 자신의 가족을 지키기 위해서 비장한 마음가짐으로 그 전쟁터에 나가는 것 같이, 너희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그 정체성을 소유한 자로서 하나님의 나라를 지키기 위해서, 이 정체성을 지키기 위해서 세상 가운데 나가야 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세상 속에서 적당히 타협하면서 적당히 즐기면서 살아갈 수 없는 것입니다. 아셨죠? 우리는 영적인 전쟁을 하고 있는 거예요. 이 세상은 우리에게 영적인 전쟁터입니다. 그 사실을 기억하시는 복된 하루가 되셨으면 좋겠어요.
이렇게 할 때에요, 옛적에 우리와 함께 우리의 욕망대로 살아가던 자들이 우리를 향해서 손가락질하고요, 조롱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하지만 그것에 일일이 대꾸할 필요가 없다라고 사도 베드로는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왜요? 그들은 장차 하나님 앞에서 책망받을 자들이니, 즉 우리는 우리의 삶을 살아가면 되고요, 이 이후의 일들은 하나님 앞에 맡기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세상 속에서 살아갈 때 고난이 다가오고 조롱이 있고 비판과 비난이 있을 때 우리는 그것에 일일이 대꾸하면서 우리의 마음을 빼앗길 필요가 없다. 왜? 하나님께서 다 보고 계시고 하나님께서 다 지켜보고 계시다. 이것이 바로 3장 12절의 말씀 아닙니까? 하나님께서 하실 것이니 우리는 우리의 길을 걸어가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다라는 거죠. 그런데 여기서요, 한 가지 물음표가 찍힐 것입니다. 바로 6절 말씀 때문인데요. 이 6절의 말씀을 오해하면 안 됩니다. 우리 개역개정의 말씀으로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이를 위하여 죽은 자들에게도 복음이 전파되었으니 이는 육체로는 사람으로 심판을 받으나 영으로는 하나님을 따라 살게 하려 함이라. 메시지 성경으로 볼까요? 메시지에 귀를 기울이십시오. 메시지는 죽은 신자들에게도 선포되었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그러하듯이 비록 그들이 죽었지만 하나님이 예수 안에서 주신 생명을 얻게 될 것입니다 라고 기록하고 있어요. 이것을 잘못 이해하면요, 마치 죽은 시체들에게 하나님의 복음을 선포하는 그런 일로 우리가 받아들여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의 말씀은요, 그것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씩 살펴보죠. 먼저는요, 우리가 이러한 세상 속에서 갈 때, 고난을 받아들일 때 집중해야 할 것이 있는데 그것이 바로 말씀이라는 거예요. 그래서요, 메시지 성경에서는요, 메시지에 귀를 기울이십시오 라고 이야기하고 있죠. 왜요? 이 메시지, 하나님의 말씀이요, 우리의 삶의 방향성을 제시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 어디로 나아가야 할지 우리의 마음, 우리의 감정으로 이것을 결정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것을 결정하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런데 이러한 복음, 이 메시지는요, 먼저 예수님을 믿었던 자들도 이 복음을 들었대요. 이 복음을 듣고요, 신실한 삶을 살아가고요. 그렇지만 이들이 육체적인 죽음을 맞이하고 지금은 죽어 있는 상태라는 거예요. 하지만 이것이 끝이 아니다. 이들은 다시 살아날 거고 영광스러운 몸을 가지고 부활하게 될 것이다 라고 선포하는 것이 바로 6절의 메시지인 것입니다. 다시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여기에서 말하고 있는 죽은 자들은요, 시체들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에요. 시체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는 행위를 나타내는 것이 아니라 먼저 예수님을 믿은 자들, 예수님을 믿고 변화된 삶을 살아가던 자들이 육신을 갖고 있기 때문에 죽지 않습니까? 모든 사람들은 죽잖아요. 그 죽은 상태를 의미하고 있는 거예요. 하지만 이 죽음은 정말로 온전한 죽음이 아니죠. 왜요? 그 뒤에 영광스러운 부활이 있다. 우리는 이것을 바라보면서 살아가야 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만약에요, 죽은 자들을 향한 메시지를 선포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었다면 이 본문 말고도 성경에 여러 군데 이러한 말씀이 있을 것입니다. 이것을 붙잡고요, 카톨릭에서 연옥설을 이야기하거든요. 그렇지만 그것은 성경을 오역한 것입니다. 헷갈리지 마시고요. 이 말씀이 어떠한 맥에서 이 이야기를 하고 있는지 우리는 이것을 알아야 하고요. 이것을 분명히 해야 합니다. 이해가 되셨죠? 우리가 계속해서 더 성경을 볼까요? 두 번째는요, 7절부터 11절인데요. 사도 베드로는 우리의 삶 속에서 두 가지의 구체적인 행동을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먼저 첫 번째는요, 뭐 하는 걸까요? 기도하는 거예요. 오늘의 말씀을 같이 한번 볼까요? 개역개정입니다. 만물의 마지막이 가까이 왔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정신을 차리고 근신하여 기도하라. 메시지 성경이에요. 이 세상 만물의 마지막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그러니 아무것도 당연한 것으로 여기지 마십시오. 정신을 바짝 차리고 기도하십시오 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말씀이요, 우리의 삶의 방향성을 제시한다면 기도는요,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깨달은 그것들을 살아갈 수 있는 힘을 제공합니다. 다시요. 말씀은 우리의 삶의 방향성을 제시하는 거예요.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 우리의 감정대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말씀을 근거로 그 길을 찾는 거예요. 이 길을 찾았잖아요. 그러면 이것을 살아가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무엇으로 우리가 이것을 살아갈 수 있어요? 우리의 힘이요? 절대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기도함으로 그 길을 걸어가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이것은 사도 베드로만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고린도전서를 같이 묵상했잖아요. 혹시 기억나십니까? 고린도전서 16장 13절부터 14절. 사도 바울의 5가지 권면이 있었어요. 잘 기억나지 않으시는 분들은 제가 링크를 걸어 놓을 테니까요. 다시 한번 묵상해 보세요. 이 권면 중에서요, 이러한 권면이 있었어요. 무엇이냐면 강건하라. 그런데 이 강건은요, 수동태로 제가 써있다라고 이야기했었죠. 즉, 우리의 힘으로, 우리의 의지로 힘을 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시는 능력으로, 하나님이 주시는 그 힘으로 우리가 이것들을 살아가라고 이야기하고 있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기도는요, 하나님의 그 능력을 다운로드 받는 방법입니다. 하나님의 그 권능을 다운로드 받는 방법이 바로 기도라는 거예요. 그렇기에 사도 베드로는요, 이러한 삶을 살아갈 때에 너희가 기도하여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말씀을 통해서 삶의 방향성을 주고요. 그렇기 때문에 아까 전에 이야기했잖아요. 메시지에 귀를 기울여라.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너의 삶의 방향을 정하여라. 그 다음에 기도하여라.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능력을 다운로드 받아서 너의 힘이 아닌 하나님의 능력으로 이 길을 살아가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이해가 되셨죠? 두 번째는 무엇을 이야기하냐면요, 서로 이게 뭘까요? 사랑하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무엇이라고요? 사랑하라. 말씀을 볼까요? 개역개정입니다. 무엇보다도 뜨겁게 서로 사랑할지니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느니라. 메시지 성경이요. 무엇보다도 서로 사랑하십시오. 여러분의 삶이 거기 달려있다는 듯이 사랑하십시오. 저는 이 말씀이 너무 좋아요. 다시 한번 읽을게요. 무엇보다도 서로 사랑하십시오. 여러분의 삶이 거기에 달려있다는 듯이 사랑하십시오. 왜요? 이 사랑이요, 바로 믿음의 완성이기 때문입니다. 성경이 이야기하고 있어요. 성경이 이야기하는 믿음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 그리고 그 사랑으로 이웃을 사랑하는 것, 이것이 믿음이다 라고 이야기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사랑으로, 이러한 사랑의 모습으로 이웃을 사랑하는 것이 믿음의 완성이다 라고 오늘 사도 베드로는 다시 한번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이후의 말씀은요, 이 구체적인 사랑으로 어떻게 이웃을 사랑할 것인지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의 말씀을 정리해 볼까요? 같이 한번 정리해 보죠. 먼저는 우리는 예수님처럼 생각하면서 살아가야 된다는 거예요. 예수님처럼 생각하면서 이러한 삶을 살아갈 때요, 우리는 갑옷을 입는 영적인 무장을 하고요, 삶의 자리로 나아가야 돼요. 왜요? 우리의 삶의 자리는 영적인 전쟁터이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삶의 자리로 나아갈 때 우리가 소유해야 할 것이 있어요. 그것이 무엇입니까? 말씀이에요. 말씀이 우리의 삶의 방향성을 제시해주고 있기 때문인 거죠. 우리의 감정대로 살아가면 안 되잖아요. 우리에게 바른 기준이 필요한데 그것이 말씀이라는 거예요. 이러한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는 힘을 얻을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 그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기도라는 거죠. 이렇게 말씀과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과의 관계성을 맺었으면 이제는 너희가 사랑함으로 그 믿음을 완성하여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주변에 있는 자들을 사랑하면서 하나님과의 그 관계성, 그리고 그 관계성을 이웃으로 뻗치면서 너희들의 믿음의 모습을 완성하여라 라고 권면하고 있는 것이 바로 오늘의 말씀이고, 이 말씀은 성경 전부의 이야기인 것입니다. 이 말씀을 기억하시면서요, 예수님처럼 생각하시고 우리의 감정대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말씀을 기준으로 살아가시되 그 힘을 기도로 얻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믿음을 소유하셨으면요, 이것을 우리의 삶 속에서 보여주시는 그런 복된 하루 되세요. 우리 같이 기도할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다시 한번 또 말씀을 통해서요, 어떻게 보면 지겹기까지 한 하나님의 그 말씀이 무엇인지, 믿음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해 보았습니다. 우리가요, 예수님처럼 생각하는 그러한 훈련을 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의 감정대로, 우리의 느낌대로, 우리의 경험대로, 세상의 이야기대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하셨을까를 진지하게 고민하고, 예수님이라면, 즉 말씀이 육신이 되어 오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오니 말씀은 무엇이라고 이야기하고 있는지를 깊이 고민하고 이것을 살아갈 때에 우리의 힘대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신 그 능력대로 살아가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과의 그 관계성을 바르게 하였다면 이웃을 사랑함으로 그것들을 증명해내는 주의 모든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힘으로 살 수 없음을 고백합니다. 주님께서 주시는 그 능력으로 살기를 소망하오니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함께하실 하나님을 기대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믿음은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입니다. 하나님의 사랑하시는 것은 우리가 잘 알고 있어요. 하지만 그 사랑을 이웃에게 흘려보냄으로 우리의 믿음을 증명하시는 그런 복된 하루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또 내일 만나도록 할게요. 힘내시고요. 저는 내일 만나요. 네, 사랑하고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안녕. 안녕히 계세요.